아, 근데 아니 기어 변속은 좀 할만하나?
어, 할 수 있겠더라.
잘 돼? 할 수 있겠어. 자, 그러면 출발. 내가 먼저 갈게. 따라오시오. 자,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.
네.
어.
아, 날씨 좋다.
어.
바람이 없어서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씨.
어. 어.
아.
<laughs> 자, 지나가라.
네.
오르막 경사가 심하다. 잉. 왼쪽으로 또 경사 또 심하다. 왼쪽, 왼쪽. 어, 올라가야 돼. 서서 타라, 서서, 서서. 어. 밀어주고 싶다. <laughs> 성공. 짝짝짝짝. 그래도 속도가 이십이. 야, 이십사. 이십오. <laughs> 특히 그 자전거로 이십오면은 지금 엄청 빠른 거야. 그게 너무 빠르다. 속도 줄여. 직진이다. 쭉 직진. 어, 가던 대로 계속. 자.
딱 와가지고 멈춘 다음에 앞으로.
음.
아, 여전히 불안정한데.
<laughs> 몸을 앞으로 훅 빼, 훅 빼야지.
이렇게 된 게 아직도 훅 빼야 되구나.
어, 어, 어.
아, 힘들어. 우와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너무 힘들어요. 물에서 에너지를 얻지. 물만 먹어도 살찌는 여자. 그 대신 물을 엄청나게 먹습니다. <laughs> 어.
아, 이거 좋다. 어, 뭐야, 아, <laughs>
아, 운동 효과 장난 아니네.
그렇지.
장난 아니네.
다섯. 으치. <laughs> 무사히 잘 왔네.
자전거.
착지하는 거 보자.
아이씨, 또 아직도 안 잘려도 되겠다. 앞으로 핸들 내려.
<laughs> 안장을 벗어나야지.
안장 벗어나고 내려야 되겠다.